안녕하세요. 배틀즈의 출연자 지연,
지원,
수연,
유정입니다.
지난 일 화 사투리 대결 때 오십일 기가 일 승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대결을 통해서 오십이 기 분들도 승리하실 수 있으니 양쪽 팀 모두 열심히 임해주시길 바랍니다.
어떡하냐, 우리가 오늘도 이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떡해.
이번엔 저희가 이길 수도 있어요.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오늘 할 두 번째 대결은 드라마 OST 맞추기 게임입니다.
야, 이겼다.
아,
나 드라마 완전 많이 알고 있어.
야, 얘는 밥 먹고 드라마만 봐.
나, 나는 드라마 없으면 잠을 못 자.
얘는 새벽 네 시에 자는데 왜 그런 줄 알아? 얘 하루 일과 중에 열두 시부터 네 시까지 넷플릭스 볼 시간이 따로 정해져 있어.
새벽에 또 보면은 나는 넷플릭스 본다고 해.
문제당 일 점 득점으로 인정되고 정답을 외치실 때에는 앞에 있는 고깔이 있죠? 그거를 흔들면 되고요. 자신들의 팀명을 호명하면 됩니다.
질 준비 됐어?
삭발할 준비 됐죠?
야, 니네 옷 스님처럼 입고 와가지고 다 어울리네.
맞아,
아, 아니에요,
스님 두 명, 스님 두 명. 스님 두 명.
아니에요, 그렇게 안 될 거예요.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와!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포비.
네, 포비!
별에서 온 그대.
맞습니다.
아, 이거 알았는데.
저희 이긴다 했죠.
아,
벌써 일 승, 일 승.
알았어.
아직 한
알았어, 스님, 알았어, 스님. 응, 스님.
알았어.
이제 두 번째 문제입니다.
아, 네.
유지!
네, 유지!
도깨비.
맞습니다. 세 번째 문제 주세요.
유지.
네, 유지!
나 이거 절대 못 맞춰.
내 이름 김삼순.
오! 정답!
뭐야?
헐.
이거, 이거 그거잖아.
네 번째 문제입니다.
어?
아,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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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네, 유지.
주군의 태양?
어, 정답!
오, 뭐야, 왜 이렇게 잘하셔?
어, 왜 이렇게 잘 알아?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어?
몰라, 너. 아!
아! 유지!
네, 유지!
유지! 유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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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유지! 유지! 유지!
유지, 유지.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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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진짜 망했다.
유지!
어떡해.
추노.
어, 정답입니다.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아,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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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응답하라 일구 구팔.
일일 일일 일이 일이.
땡!
유지, 유지, 유지.
네, 유지!
응답하라 일구팔팔.
네, 정답입니다.
일구팔팔 했는데 너?
일구구팔이라 했어.
그러면은 그러면은 비디오 비디오 비디오
아니야, 그 전에.
비디오, 비디오?
아니야, 아니야.
브이씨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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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 있어?
아니, 그... 네, 자신 있어요.
비디오 판독해도 돼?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브이씨알 브이씨알 요청해?
해봐, 해봐, 해봐.
틀어 틀어봐.
어, 이거 파비, 파비!
네.
응답하라, 일구팔, 일구팔팔?
이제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예, 유지!
네, 유지!
드림하이.
네, 정답입니다.
잘해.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포비!
네!
스카이캐슬.
네, 정답입니다.
아! 아.
포비만 생각하고 있었어.
이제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시, 시크릿 카드!
네, 정답!
유지!
네, 유지!
멜로가 체질.
어, 정답!
유지! 해, 해를 품은 달.
어, 정답! 유지!
유지, 유지! 이태원 클라쓰.
네, 정답입니다.
이게 바로 유지들의 클래스.
이제 열세 번째 문제입니다.
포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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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비.
기다려, 나 지워줄게. 지금.
포비.
네, 포비!
내 여자친구는 구미호.
어, 정답!
어, 와.
와, 어떻게 알았어?
나 그거 봤어.
너 처음, 너 처음 들어.
드라마 봤어. 드라마 봤어.
너 처음.
불러봐.
응? 아니, 어떻게 몰라요?
아니, 궁금, 궁금해.
불러봐, 빨리.
아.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아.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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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이제 열네 번째 문제입니다.
포비!
포비!
꽃보다 남자.
아, 이거 진짜, 이거 진짜 못 맞출 수가 없는데.
이제 마지막 문제 나갑니다.
지연, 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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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네, 유지!
태양의 후예, 태양의 후예.
네, 정답입니다.
아, 자꾸 내 이름을 말해.
그러니까 나도 내 이름 말하려고 그래.
지금 포비팀이 졌고 앞 문제가 마지막 문제였습니다. 아쉽죠?
아, 아쉬워요.
어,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가 머리 밀고
네, 삭발, 절 들어가는.
왜, 왜 나야? 아니, 왜 난데?
템플스테이 가는 건가요?
스님 언니 봤잖아, 니가.
벗어줄게.
그렇지만 막판 뒤집기를 하기 위해 번외 게임을 실시할 텐데요.
오.
아, 근데 그거는 조금.
아, 싸. 그러니까요. 우리, 우리는 지금 여점을.
근, 근데 잠깐만. 이거 해도 번외 게임 해도 우리가 이길 것 같잖아.
아, 그건 그런데.
그러면은 불쌍하니까 양보를 해주는 것.
아, 오케이.
그러면은 전지전능하신 오십일 기님들 한 번만 도와주십시오라고 말해봐.
감사합니다. 전지전능하신 오십일 기님들 한 번만 더.
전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만약 번외 게임에서 포비팀이 이기신다면 기회를 얻어 맞추기 대결이 진행됩니다. 그러나 지게 된다면 거기서 바로 게임 끝, 녹화 종료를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포비팀이 지면은 녹화가 끝나는 건가요?
네, 바로 끝납니다.
아, 그러면은 우리 쟤네가 질 거니까 우리 지금 마지막 인사를 미리 해놓자.
아.
이, 이기면.
아, 그래, 그래.
저희는 오십일 기 지연, 지연이었고요. 그럼 여러분 안녕!
번외 게임은 딸기 게임입니다.
왈기는 뭐야 대체. 야, 나만 나만 할머니여서 할머니여서
아, 그거 모르세요? 아, 그거 모르세요?
아니, 언니.
아, 그거 모르시구나.
나 진짜 몰랐는데 왈기가 뭐야 대체.
큰일 났다.
딸기가 좋아, 딸기가 좋아.
딸기가 좋아.
수연, 둘.
두알기, 지원넷.
지, 야! <laughs> 어, 나 어떡해.
이긴 겁니까?
딸기가 좋아. 딸기가 좋아.
지연 넷.
지연 지연 지연. 아, 아 딸기 못하겠어 진짜. 쟤네가 질 거니까 우리 지금 마지막 인사를 미리 해놓자.
나 이제 딸기도 안 먹을 거야.
이번 번외 게임으로 포비팀이 승리하였으므로
예.
다시 한 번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아니야, 이거 이기면 돼 우리가. 그치?
그치 그치.
딸기만 아니면 난 이길 수 있어.
나도.
아, 딸기만 아니면 돼.
우리
딸기만 아니면 나는 딸기가 싫어.
이번 배틀's 이 화 대결에서도 오십일 기가 승리하였습니다.
아,
진짜 아쉽다.
어떡하냐.
머리 밀어야지 뭘 어떡해.
지금까지 배틀즈의 유정,
수연,
지원,
지연이었습니다. 그럼 안녕.
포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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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아니
그
지원이 씨.
안 가위바위보!
내면 진 거 가위바 아 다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딸기가
좋아. 딸기가 좋아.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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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딸기가 좋아.
딸기가 좋아.
지원 셋.
딸기 두 알기. 유정 하나.
딸기. 지연 넷.
딸기 딸기. 아니야. 딸기 너 알아?
이겼다.
야 너도 모르지. 너도 모르지. 한마디 아세요? 너 알아? <laughs> 여기 오십일 기 전체 필딱 모임.
하이큐. 지금 포비팀이 졌고 앞 문제가 <laughs> 마지막 문제였어.
괜찮아?
뭐야?
괜찮아?
뭐야 뭐야? 울지 말고 얘기해봐.
어, 오늘 배틀's 이 화 대결에서는 당연 에, 아 죄송해요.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왜 이러지?
맞춘 거 아니야? 나 정답이라고 했잖아.
아니 날아가.
아니 정답이라고 했잖아.
다시 할 거야.
아니 정답.
다시 할 거야.
아 기다려봐.
응답하라.
다시 할 거야.
일구일칠 일구일칠 일구일칠.
응답하라. 일구 아니
아니야, 응답하라. 응답하라 일구구일 일구구일. 응답하라 일구구일. 응답하라 일구구일.
만약 번외 게임에서 포비팀이 이기신다면
이기신다면? 이기신다면? 아 뭐야?
이기신다면 뭐? 말을
힘들어지길래 애들이 말하는 줄 알았네.
아 포비 미치겠네.
양 피디!